안녕하세요. 오성 황금향 농원입니다. 요거 지금 슈퍼복분자입니다. 온실 가에 쫙 심어진 슈퍼복분자인데 굉장히 이게 번식력이 좋아요. 그래서 요거 오늘은 요거 3월 1일 요거 전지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짧게 잘랐었는데 이제 올해는 이렇게 따먹은 요런 거는 바짝 잘라주고 긴 것들은 파이프에 기대서 파이프를 쭉 타고 가게 그렇게 만들 겁니다.
이거 복분자는 7년 전에 여기 이제 우리가 온실 조성하면서 여기 이제 남은 땅을 활용하기 위해서 옥천 나무시장에 가서 이제 골고루 한번 사왔는데 그냥 복분자인 줄 알고 사온 것이 와서 보니까 이거 블랙베리 슈퍼 복분자네요. 근데 요것은 번식력이 일반 복분자하고 틀리고 굉장히 알도 크지만 번식력이 좋아요. 그래서 강전지를 해도 되고 길게 전지를 해도 되고 전지는 내 맘대로 해도 됩니다. 대신 이것은 울타리에 이렇게 심어 놓으면 따먹기가 좋아요.
이렇게 가지를 잘라주고 지금 이렇게 온실 쪽으로 붙지 않게 최대한 요걸 이렇게 해서 요로 붙일 거고, 작년에는 제가 요걸 짧게 잘라주니까 앉아서 요 밑에서 따기가 나쁘더라고요. 네, 이렇게 밴드는 잘라주고 이렇게 작년에 따먹었던 나무는 이렇게 색깔이 틀려요. 요거는 올해 새 나무고, 근데 이제 요거를 앉아서 따니까 힘들어서 위에서만 따게. 작년에는 저렇게 짧게 강전지를 해놨는데 올해는 좀 이렇게 길게 길게 해줄 겁니다.
전지를 하다 보니 벌써 눈이 트고 있네요. 요 이제 전지는 요 눈 트기 전에 2월 중순께 해야 되는데 올해는 날씨가 너무 추워서 이런데 이렇게 눈이 트면서 전지를 해주면은 영양분이 요로다가 빠져나가서 끝부터 마를 수가 있어요.
해주고, 예, 지금 요 위에서 나오는 거는 파이프에다 대고 이렇게 유인을 해줄 겁니다. 이쪽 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유인을 해서 여기다가 묶어줄 거예요. 지금 이제 이거는 내가 끈으로 한번 묶어봤는데 끈을 묶으면서 해야 될 것 같고요. 작년에는 아주 강전지를 했더니 저긴데 지금 작년에는 얼만큼 잘라놨었냐면 지금 이쪽은 저 밑에 저렇게 짧게 전부 저렇게 짧게 했더니 너무 요 밑에서만 달려서 따기가 나빠서 올해는 지금 이제 좀 길게 해서 이 위에서 서서 따게 요 파이프 여기 쭉 간데 여기쯤에서 해게 할 거고, 지금 요런 것들, 요런 건 지금 다 가지 달렸던 거 요거는 다 잘라줄 겁니다. 지금 요렇게 생긴 걸 잘랐을 때 어떻게 되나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요런 가지는 묵은 가지거든요. 요거는 점점 가지에서 밑에는 요 바짝, 그래서 바짝, 여기도 바짝, 요것도 지금 다 달렸던 겁니다. 이런 거는 이렇게 다 이렇게 쪄서 요것도 달렸던 나무니까 지금 요것도 달렸던 나무. 아유, 한 손으로 촬영을 하면서 하려니까 안 되네. 이렇게 해서 일단 잘라주고요. 다 자르고 난 뒤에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다 해놨답니다. 끄트머리 다 자르고 이렇게 엮어주고 지금 이렇게 환하게 잘라놨답니다. 옆에 거 안 한 거 보세요. 이렇게 옷순 이렇게 한 거 지금 이런 게 이렇게 환하게 자르면서 요 밑에서 열매가 안 달리고 위에서 딸 수 있게 지금 요 파이프 이렇게 길게 간 거에다가 이렇게 하고 있답니다. 지금 두 개 했습니다. 이렇게 엉클어져 있던 걸 다 했고요. 저쪽은 쭉.
지금 이제 이렇게 1차 어지간하게 지금 전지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고 나서 다시 끈을 묶어주면서도 조금 배다 싶은 것들은 속에 있는 가지들을 쳐주면 돼요. 지금 이게 엄청 어수선하죠. 요거 이제 어떻게 하나 보세요. 일단 여기 이제 나무들이 막 엉켜 있으니까 이제 위에서부터 좀 잔가지들을 이제 쳐가면서 이제 속에 있는 작년에 따먹었던 가지 잘라주고 그러면서 이제 중간 안에 이렇게 사이사이에 이렇게 이제 조금 벤 것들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달려 먹었던 거는 다 버립니다. 이건 세 가지라고 해도 가지가 엄청 옆에 엉켜 있으니까 이렇게 잘라줘요. 잘라주고요.
제가 작년에는 짧게 전지를 해서 이제 이 열매가 이렇게 막 쳐주더라고요. 바닥으로 해서. 그래서 올해는 이제 좀 길게 해주고 요 가운데 파이프에다가 해서 끈을 가지고 조정을 하면서 넓이 조정을 해서 간격을 맞춰줄 거예요. 그러면 요게 이제 여름에 달릴 때까지는 얼추 많이 달리기 전까지는 요대로 해도 되고, 그리고 바람이 많이 불 때는 열매가 무거워서 가지가 막 부러진답니다. 아예 하면서 간격을 맞춰서 끈까지 매서 이렇게 해 놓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끈을 가지고 이렇게 묶어줄 거예요. 지금 가지고 이렇게 갖다가 이렇게 해서 이제 묶어줄 겁니다.
이렇게 이제 긴 것들은 몇 가닥 둬서 이 파이프에다가 길게 해서 연결해서 위에서 따기 좋게 이렇게 지금 다 요거 이렇게 간격을 넓혀서 하고요. 이 사이사이에 있는 새 가지들도 많이 조금 솎아줬어요. 이건 그냥 복분자하고 틀려서 요거는 이렇게 많이 간격을 이렇게 넓혀주고 많이 쪼개줘도 나중에 아주 딱 붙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지고 해서 이제 이렇게 지금 요 덜 된 것들도 지금 끈으로 마저 묶어서 이렇게 가지고 하면 올해 이제 봄에 막 이제 꽃이 피면서 막 근들거리지도 않고 이렇게 되게 아예 고정을 이렇게 아예 시켜줬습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전지 싹 끝난 모습입니다.
이렇게 이제 25mm 파이프를 밑에서 이제 V자로 두 개 대주고 위에 하나만 쫙 가운데 가게 해서 이렇게 엮어주니까 아주 바람이 불어도 태풍에도 견딜 수가 있고, 요 나머지 이제 자른 거는 말렸다가 이렇게 논 가운데서 지금 바람 안 불 때 싹 태워서 재는 거름으로 쓸 거고요. 여기 이제 다 된 모습입니다. 요렇게 해놓으면은 열매 꽃 피고 열매 달릴 때까지는 손을 안 봐줘도 돼요.
이제
그리고 이제 열매가 많이 달렸을 때 처지는 것만 이렇게 해주면 되고, 요건 7월 초 모습입니다. 7월 달에 이렇게 이제 되고 조금씩 조금씩 익어가고, 요건 복분자가 다 따고 난 뒤에 요거는 여름까지도 따요. 그리고 순을 좀 잘라주고 나면 거기서도 계속 늦게까지 펴서 한 8월 달까지도 이렇게 달리고 하더라고요. 늦게 달리는 거는 이렇게 달린답니다. 그리고 요건 새카맣을 때 따야지, 이 빨간 거를 따면은 빨간 거는 이렇게 뭐 따지거나 뭐 할 때 하면 요런 건 술로 담그면 영양분이 좋다고 하는데요. 요렇게 해서 요 새카만 것만 따서 먹으면은 그렇지 않으면 쉬어요. 아주 되게 시거든요. 그래서 새카만 거는 달고 맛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복분자하고 틀리고, 요건 청으로 담그고 술로 담그고 갈아서 먹고 요런 용도로 쓰면 비타민과 안토시아닌이 굉장히 풍부한 과일입니다. 그래서 요 텃밭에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복분자는 굉장히 곁가지가 많이 밑에서 뿌리에서 이렇게 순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뿌리 번식력이 굉장히 좋답니다. 요건 작년에 제가 이렇게 옆에 삐져나온 거에서 뽑아서 이렇게 화분에 심어 놨는데 바로 달리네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달린 것만 해도 한 두 사발은 따먹었는데 이렇게 바로 이렇게 따먹을 수 있고, 이거 작년에 이제 강전지 했던 거, 요건 작년 강전지 했던 거 이렇게 바닥에도 닿고 짧으니까 이렇게 해서 따기가 나빴어요. 그리고 요건 8월 11일 날까지 이렇게 다른 나무는 다 땄는데 한 나무만 남았던 겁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